황찬성, 유인나, 윤현민, 주상욱 배우님 순으로, 순으로 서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윤현민 배우가 네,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편하게 자리 잡아주시고요. 똑같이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부터 저희가 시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시선 부탁드릴게요. 네. 또 중앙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릴까요? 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리고요. 이분들 네 분이 함께 보이는 어떤 썸이 등장할지 기대가 되는데, 마지막 또 포즈 같은 거 혹시 네 분이 같이 하실 수 있는 포즈나 뭐 하트도 한 번 더 하셔도 괜찮고요. 기자님들께 또 시청자분들께 인사하는 마음으로 <laughs> 어, 쭉 뻗은 하트까지 등장했습니다. <laughs> 아, 시선 맞춰서 네. 왼쪽부터 차례 들어갈까요? 왼쪽 하나, 둘, 셋. 가운데요. 하나, 둘, 셋. 마지막 오른쪽 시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배우분들 단체 촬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마지막은 작품을 연출하신 이태곤 감독님 모시고 마지막 단체 컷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자리 위치해 주시고요. 네, 아까 똑같이 하신 것처럼 왼쪽에 계신 기자님부터 차례대로 저희 시선 드릴까요? 어, 센터 중요하죠. 네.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시선 부탁드립니다. 또 중앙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리고요. 약간의 클리셰이긴 합니다만 당장 오늘이 이제 방송이니까 하나 둘 셋 화이팅 같은 포즈 마지막 촬영으로 마무리할까요? 네. 아, 정말 응원합니다. 사월 십이일 오늘 아홉 시부터 방송됩니다. 감사합니다. 포토타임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잠시 기자님들, 아, 배우분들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무대 세팅하는 대로 기자님들과의 대화 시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